아이고, 맨날 오프닝을 여기서 시작해야 하는 거야. 아, 아, 요즘 제가 감기가 좀 심해서 YunbanTV 영상을 올리다가 또 중간에 계속 못하고 영상을 며칠 때 못 올리는 일이 많아. 아, 감기가 너무 심해. 아, 이럴 때 인삼 하나가 딱 하고 나면 좋은데. 아, 오늘은 여기서 인삼이나 캐볼까. 신났다! 인삼이야! 자, 제가 그래서 산삼을 캤습니다. 이 산삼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게 무슨 산삼이야? 그 모르겠네. 아, 자, 어쨌든 이 산삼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사람들이 직접 키워서 만든 인삼보다 효과가 백천 배나 더 좋은 산에서 직접 캔 산삼이라고. 몇 원인지 나도 모르겠네. 나한테 묻지 말게나. 자, 이 귀한 심주단지 모습을 딱 열면은 여기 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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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산냄새가 나. 이끼에서. 진짜 이끼인가? 그리고 여기 두 뿌리가 나와. 두 뿌리. 자, 잠깐만, 두 뿌리. 자, 이게 머리고 이게 꼬리요. 자, 꼬리라고 뿌리라고 해야 하나? 어쨌든 이 머리는 끓여서 먹으면은 되고, 인삼차로. 아, 인삼차 싫은데. 그리고 제가 한 뿌리만 먹으라고 해서 그 설명서에 한 뿌리만 먹으라 했거든요. 초등학생은. 이 한 뿌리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 쬐끄만 다리 한, 이 한 뿌리였어요. 그래서 원래는 물로 씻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흙을 털어서 그냥 대충 먹으라 했네요. 근데 진짜 흙이 묻어있는 걸 진짜 산에서 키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욕심 부려서 감기를 낫기 위해 좀 큰 걸로 먹어야 돼, 이거보다. 근데 이것도 한 뿌리 다 먹어야 하는 게 아니라 반, 반 뿌리? 이 정도? 안 끊어지네. 손톱 다 해서 이 한 뿌리만, 자, 이 심지단지 보시듯이, 어, 어, 손에서 흙냄새 나. 어, 눈에 흙 들어갔어. 자, 일단 잠깐 내려놓고, 보이지도 않네. 좀 가까이 가야겠다. 자, 요 한 뿌리 보이시나요? 자, 이거 진짜 흙냄새 나는데 흙을 좀 털어야 할 거예요. 이거 진짜 물로 털지 말라 했는데 흙 손으로 대충 털. 아니, 안 먹었어 아직. 제가 감기여서 지금 맛도 제대로 안 느껴지는데 진짜 조금 먹었더니 맛이 안 느껴져요. 근데 아삭아삭한 게 씹히긴 씹히거든요. 근데 흙맛은 안 나요. 어, 살짝 맛 느껴진다. 여러분이 이 영상 보시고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번 먹어봐요. 어, 물론 비싸서 못 먹어보겠지만 음, 향이랑 비슷한 맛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
이거 잘 질겨서 제대로 느껴지진 않는데 그냥 살짝 혀로 스쳐도 이렇게 쓴맛이 느껴져요. 써. 그만 먹어야 돼. 진짜 한 뿌리 다 먹으면 나 미칠 것 같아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먹어보도록 하고 감기 빨리 나서서 YunbanTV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